안녕하세요. 대치동 플랜H 운영하고 있는 lusy 원장입니다. 오늘 영상은 사모님들 머리 퍼머 후 칙칙이나 손질 잘 하시는 분들 많이 있겠지만은 이게 파마 끝나고 나서 손질 간단하게 하는 법 하고 있습니다. 찬바람과 따뜻한 바람으로 말려준 후 드라이어하고 롤에 손을 쫙 뺀 다음에 살살살살 말아주면 돼요. 퍼머가 있기 때문에 힘을 쫙 빼고 끝머리에다가 살살 말아주면 돼요. 저렇게 뒤로 넘기는 분들은 세로로 저렇게 말아준 다음에 손으로 빗으면 됩니다. 힘을 쫙 빼시는 게 포인트예요. 뒤로 한 번씩 말아서 힘을 빼는 게 포인트예요. 힘을 쫙 빼고 드라이어로 손으로 빗처럼 쫙쫙 빗으시면 됩니다. 칙칙이 방법도 있지만 저렇게 롤을 쉽게 힘을 빼서 하시면 굉장히 쉬워요. 파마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고객이 오는 바람에 못 찍었어요. 그래서 꿀팁으로 저렇게 드라이어를 힘을 빼서 하는 방법도 있다라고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